자, 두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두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다음 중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가? 이 말 뜻이 뭐냐면 여기 들어가는 x이지. 여기 들어가는 x, 여기 들어가는 x들이 뭔데? 모든 실수에서 뭐라? 연속이 돼. 이미 알고 있다. 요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떻게 돼? 대충 이렇게 생겼다니까.
원래 쓰던 거 쓰면 안 돼요?
어?
그, 그, <laughs>
요렇게 생겼다고. 요 y, 이게 y축일 때 요 값 얼마인 줄 아나? 삼 이래 된다니까. 오케이? 어, 이거 모든 x 값을 넣어줘도 y 값 다 나온다고. 점들이 다 연속적으로 돼 있다. 요놈 어떻게 생겼냐? 이차 함수인데 어떻게 생긴지 알아? 알아 몰라? 꼭지점 좌표 한번 말해봐봐. 몰라요. 꼭지점 좌표 얼만데? 몰라요. 아니 불러봐라. 째려보지 말고. 영 콤마 마이너스 이 아이가 영 콤마 마이너스 이.
몰라요. 그래서 어떻게 알아요?
아 진짜 모르는 거가.
네.
진짜 모르는.
몰라.
자, 이차 함수에 대해서 설명해.
이 콤마 영 아닌가?
지금 이제 큰일 난 게 뭐냐면은 함수들을 이제 앞에 거 다 공부해야 된다. 문제 실질적 영향을 미친다. 간단 간단하게 다 할 수 없으니까 간단 간단하게 해볼게. 우리가 이제 일 차 함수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정비례 반비례가 요렇게 돼. 요런 모양. 일 차 함수야. 왜 일 차라고 하냐면 x의 차수가 일이기 때문에 일 차. 그러면 나머지는 뭐 하냐면 중학교 이 학년 때 뭐 배우냐면 평행이동을 배워. 평행, 평행이동을 배우는데 평행이동을 배우는데 자, 지금부터 잘 본다. x축으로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수식이 어떻게 되는지 혹시 기억하시는지? y는 equal a x 빼기 플러스 n. 예시 그거 다 화풀이 하지 말고 잡아. 자, 요런 정비례식이 있어. 자, 연습해본다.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수식이 어떻게 되나 불러봐봐. 이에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오엑스 마이너스 오.
그래서 정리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지. 됐지? 요걸 이제 일 차 함수라고 한다고. y는 일 차 함수. 자, 이 차 함수를 하기 y는 equal 있지. ax 제곱 있다. 알겠나? 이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어떻게 두 가지 나눴냐면 a가 영보다 클 때하고 a가 영보다 작을 때하고 이렇게 나눠진다. 나눠지는데 요걸 이제 x축하고 y축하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a가 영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다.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그래프 이렇게 생겼다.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요 모양 많이 본 적 있지? 어, 본 적 있나? 봐봐. 요 모양이 y는 equal 뭐라고? ax 제곱 모양이라고. 영을 항상 지난다고. 영 콤마 영이 뭐가 되냐면 이제 핵심적인 게 나온다. 꼭지점이란다. 꼭지점. 요거 됐나? 이걸 평행이동시킬 거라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예를 들어서 아까 했지. x축으로 m, x 자리 대신에 x 자리 대신에 x 자리 대신에 x 빼기 m을 넣고 요 뒤에다가 이제 플러스 n 넣어주면 이것도 마찬가지다. 자, 예를 들어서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잖아. y는 equal 어떻게 될 것 같아? a에 x 빼기 m의 제곱 이래 되지. x 자리에다 넣는다고 했다. x 자리에다가. 그 다음 뒤에 뭐 되겠는데? n. 자, 예시로 한번 해보자. y는 equal 오 엑스 제곱이 있습니다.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자, 그래프 수식 한번 불러보세요. y는 equal 오 뭐 되는데?
불러보시라고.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 빼기 이에 뭔데? 제곱 아이가. 요 뒤에 뭐 적는다? 이래 된다. 근데 잘 봐봐. 요 영 콤마 영이 되는 거 그래프의 모든 점들은 뭔데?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꼭지점도 어떻게 되면 영 콤마 영이 돼 있던 것도 어떻게 되게 돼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축으로 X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꼭지점 좌표가 얼마 되는? 이 콤마 삼. 이 그래프의 모든 점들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꼭지점이 이 콤마 삼이 되는. 결론이 뭐냐면 요런 모양이 되어 있을 때는 꼭지점 좌표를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이 콤마 얼마? 삼 이렇게 읽을 수 있어. 맞나? 그럼 봐봐. 이제 이제 보이지 않나? 봐봐. 지엑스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빼기 제로에 제곱 마이너스 이 돼 있거든. 딱 꼭지점 좌표가 얼마 되겠나? 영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된다. 뭐야 이렇게 됐지? 음수일 때는 거꾸로 뒤집어서 하니까. 그럼 봐봐. 요 그래프 수식이 x제곱 빼기 이야. 이거 모든 실수에도 연속이라. 연속인데 다음 중에서 요 통째로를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하나를 뭔데? 이걸 일종의 어떤 함수로 보겠다 이 뜻이야.
x 마이너스 영 제곱이 아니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영 제곱이 아니라 영이에요.
어? x 빼기 영인데 x제곱 빼기 이잖아. 봐봐. 여기 대해서는 꼭지점 좌표 얼마나 되잖아. 이거는 뭔데? 영이잖아. 영. 영이 돼 있다고.
어디 영이?
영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어차피 x 빼기 영은 뭐하고 같은데? x제곱하고 같잖아. 빼기 이다이가. 여기 있는 좌표를 읽어줘야 될까? 여기 있는 좌표. 따라서 영 콤마 마이너스. 얘는 어떻다고 좀 볼 수 있냐면 원래 함수가 얘는 어떻다고 볼 수 있냐면 원래 함수가 원래 함수가 y equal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그래프는 y축 방향으로만 뭔데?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고 볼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x, x는 안 건드리고 y equal x제곱 빼기 이라고 아시겠나? 그러니까는 꼭지점 좌표가 얼마인데? 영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원래 그래프 요렇게 됐을 때 꼭지점 좌표가 얼마인데 영 콤마 영이었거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했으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자 보자. 문제를 문제를 이해해야 된다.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이게 통째로가 뭔데? 일종의 하나의 함수라고 봐요. 요 함수가 연속인 것을 골라야 된다. 기역, 니은, 디귿 열 중에서. 자, 기역해볼게요. 기역. 자, 지금 문제에서 뭐랬냐면 지엑스가 뭐랬는데 x제곱 빼기 이라고 했다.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삼이다. 요걸 하나의 함수로 보겠다고. 알겠지? 그럼 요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 자 봐. 이퀄 x제곱 빼기 순서를 바꿔 적으면, 그러니까 요 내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건 요 통째로가 하나의 함수라고. 요 통째로에다가 x 값을 만약 예를 들어서 일 넣어주면 나오는 y 값 이렇게 함수라고.
선생님 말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계속 설명해요. 왜?
그러면 이게 왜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라 할 수 없냐면은 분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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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인 것은 x 자체 정의역으로 잡아 열 수가 없거든. 그래서 얘는 불연속이라고. 어디서 불연속이 나타나냐면 분모가 제로 되는 x 값들 루트 이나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나타난다. 니은 보자.
아니 지금 쌤만 알아듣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아무것도 이해 못해. 아니, 못 알아들었는데 계속 똑같은 설명하면 외우라.
이거 뭐 어떤 걸
아니, 저게 어떻게 영 되냐 물어봤는데 계속 똑같이 설명하면.
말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영이 없는데 어떻게 영 영이 되냐고요.
아, 그래 생각해라. 봐봐. 오 이꼬르 있잖아. 영이 되는 x값이 얼마지? x가 얼마인데? 이지. 맞나? 요놈은 그냥 삼 이렇게 y는 삼 이렇게 받으면 된다.
아니, 그건 알아요.
그래. 그럼 이거는 봐봐. x의 제곱 i가 빼기 이 i가 요 안속에서 뭔데 제로 되는 x값이 얼마인데? 영이잖아요. 그래서 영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꼭지점. 그럼 예를 들어서 요것도 한번 해보자. y는 이퀄 있잖아. 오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했다고 치자. 요 꼭지점 뭐 되겠네? 꼭지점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니는 대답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영이 될 때 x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그리고 y값은 삼. 꼭지점 좌표는 마이너스 일, 삼 이렇게 받아들이면 된다. 그럼 요거는 요, 이제 요거 시작하면 되겠나? 그러니까 함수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요, 요렇게 만드는 함수를 요, 요걸 자체를 하나 함수로 보겠다 이 말이야. 요게 연속인 것을 골라라는 게 문제 뜻이거든. 아시겠나? 이것도 조금 더 쉬운 거 한번 해보자. 봐봐. 뭐가 있냐면 자, 조금만 더 쉬운 거 해보자. 네가 일 학년 때 배운 함수 있거든. 어쩔 수 없다. 조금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이야기하도록 해라. 자, y는 이퀄 봐봐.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유리함수라고 배웠지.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x가 일일 때는 이 자체에다 엑스 일을 넣을 수 없다니까. 함수가 이렇게 태어나는 이렇게 태어난 그 순간부터 x equal 뭔데 일을 넣을 수가 없다니까. 이 그래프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다. 엑스 일을 넣을 수가 없다니까. 네가 지금 눈으로 보기에도 뭔데? 불연속이지. 뭐일 때? x가 일일 때. 응? 그러니까 지금은 요 놈은 요 그래프를 외워주면 요 놈은 그래프가 뭔지는 몰라도 된다. 못, 못 그려도 되거든. 진짜로. 진짜 못 그려도 되거든. 분모가 영일 때 불연속이 일어난다. 이것만 알면 요, 여기 있는 거는 무사히 좀 넘어간다. 분수에 있잖아. x가 포함이 돼 있잖아. 그럼 분모가 영일 때는 불연속이다. 그 문장만 외우면 끝난다. 얘는 불연속이야. 불연속이니까 연속이 안 되니까 이건 안 된다. 자, 지금부터 좀 외우면 된다. 연속인 함수랑 연속인 함수랑 곱함이 있지. 무조건 뭔데? 연속인 함수가 된다. 이 문장을 외우면 된다. 이거 이해하는 게 아니야. 어느 정도 좀 직관적으로 이해는 조금 돼야 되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처럼 지금 그대로 해보자. 좀 고생하니까. 자, 에프엑스가 뭐지? x 플러스 삼이지. 곱하기 지엑스가 뭐지? x제곱 빼기 이지. 이걸 하나의 함수로 봤을 때, 이걸 그냥 하나의 함수로 봤을 때, 함수로 봤을 때 연속이 된다고. 예를 들어서 어떤 하나의 함수가 이엑스고 어떤 하나의 함수가 오엑스다. 두 개 함수를 곱한 함수를 하나의 함수로 하겠다. 두 개 곱하면 얼마지? 이엑스 곱하기 뭔데 오엑스니까 얼마 되는데? 십 엑스 제곱 되겠다. 새롭게 만든 요 함수도 무조건 뭔데 연속이 되게 돼 있다. 연속인 함수랑 연속인 함수를 더해도 있잖아. 연속인 함수 연속인 함수 더해도 항상 연속이 되게 돼 있다. 예를 들어서 봐봐. 지금 지금 예든 걸로 지금 예든 걸로 봐봐. 하나의 함수는 이엑스고 하나의 함수는 오엑스거든. 두 개의 함수를 더한 함수 이엑스 더하기 오엑스는 얼마야? 칠 엑스지. 어, 요것도 연속이라니까.
자, 여기서 요점은 분수의 분모에 영이 된 x값에서는 불연속이다. 이 문장 하나 알겠지? 그 다음에 연속인 함수 두 개 함수를 곱하면 있잖아. 무조건 연속이 된다. 연속인 함수를 더하잖아. 무조건 연속이 된다. 빼도 연속이 된다고. 아시겠나? 그런데 분모가 뭐인데 영인 x에 대해서 불연속이라 했거든. 그런데 요런 게 있다. 미리 하자. 요런 함수가 있거든. 이 함수는 못 그려도 되거든. 이렇게 돼 있거든. 얘는 분모 제로 된 x가 없다. 있으면 얘기해봐봐. 있나? 없다니까. 얘는 연속이라니까. 모든 x값을 잡아 외울 수 있으면 알겠나? 그럼 모든 x값인데 불연속인 거 그래프만 봐서 어떻게 알아요? 그 지금 그래서 외워요. 본래 함수가 연속이고 연속이면 연속인 함수 두 개를 더해도 연속이고 곱해도 연속이고 나누었을 때는 분모가 제로 된 놈이 없으면 영이 된다. 만약에 gx 대신에 x제곱 플러스 일이 있다면 이 그래프 수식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삼이 되니까 요 분모 영이 되는 x가 없기 때문에 알겠지? 어, 계속 이야기해야 되겠네.
아, 쌤, 저 잠 못해.
구간에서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야 돼. 이차 함수 이걸 좀 아셔야 돼. 자, 아까 얘기했다. 이차 함수를 보면 y는 equal ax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지. 요 함수를 어떻게 한다는 평행 이동시키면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이런다고. 이렇게 모양이 돼 있으면 뭐를 알 수가 있냐면 뭐 함수 그래프만 이렇게 돼 있다고 쳤을 때 요걸 이제 함, 이차 함수 용어를 좀 몇 개 조금 아셔야 되는 가운데 꼭지점을 지나는 어떤 이걸 축이라 하거든. 축. 더 정확하게는 대칭축이라고 하기도 한다고. 대칭축. 자, 꼭지점 좌표가 얼마가 된다고 했지? m, n 일 되거든. 우리가 x equal m을 대칭축이라 한다고. 이, 이, 이게 직선의 식이다. 이게 직선의 식. 그건 알고 있나? x 값이 무조건 m. 알겠지? 그러니까 어떤 말도 쓰기도 하냐면 대칭축식은 꼭지점의 x 좌표라고 얘기한다. 좌표라고 얘기한다. 됐지? 그런데 요 놈을 전개를 시킨다니까. 전개를. 뭐라고? 전개를 시킨다고. 전개를 시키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ax 제곱 bx 플러스 c 이런 모양이 되거든. 많이 본 적 있지? 요걸 갖다가 뭐 이 용어는 지금 절대 외울 필요는 없는데 이걸 일반형이라 하고 이걸 표준형이라 하고 외울 필요는 전혀 없으니까. 그런데 이차 함수 요렇게 보통 문제에 나오거든. 지금처럼 요렇게 요래 나온 걸 어떻게 바꿔야 꼭지점을 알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지 우리가 좌표축에다가 꼭지점 꽝 찍으면 돼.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줘. 이해되지?
집 가서 복습할게요.
봐봐. 요게 요렇게 바꾸는 거 한번 해볼까?
여기서 무시해요. 알면서 물어보는 거죠. 방금 못할 것 같은데 이랬으면서 할 수 있었는데 왜요? 일부러.
좀 상처를 좀 주고 싶어가지고.
아니, 이미 받을 거 다 받았는데 뭐.
<laughs> 대박. 이 엑스제곱. 아까 네가 왜 밥을 안 먹고 어떻게 하지? 이로 묶어줘. 그리고 가로를 열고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x. 요 뒤에는 뭐가 돼야 되는 줄 알아? 절반의 제곱이라고. 절반의 어? 절반의 제곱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 이분의 일을 곱해가지고 제곱을 해주면 십육분의 구가 되지.
왜요? 분의 일?
이분의 삼에다가 있지.
아, 네, 알아요.
곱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제곱해주면 십육분의 구가 되겠지. 근데 요거 다시 빼줘야 되잖아. 그래야지 원래 식과 똑같아지거든.
그리고 뒤에 원래는 요 일이 있네. 약간 됐지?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있잖아. 완전 제곱식이 되거든. 어떻게 완전 제곱식 되나? x 빼기 있지. 사분의 삼의 완전 제곱식. 그리고 요거 요렇게 곱해가지고 요, 이거 나간다. 어떻게 나간다? 어떻게 나? 마이너스 팔분의 구로 나간다. 이거 곱하면 뭔데? 이하고 이거 곱하면 팔분의 구야. 그럼 요 뒤에는 뭐라고 적을 수 있나? 마이너스 팔분의 일. 꼭지점 좌표 얼마인데? 사분의 삼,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따라서 요 그래프가 요 최고차항이 영보다 크기 때문에
네.
그래프 요렇게 되어 있다면 어 사, 마이너스 팔분의 음, x, y 값, y 꼭지점 y 좌표 값이 음수기 때문에 x축은 한 요 정도 있을 거다. 그리고 요 놈의 요, 요 꼭지점 좌표가 얼마다? 사분의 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됐다. 됐지? 근데 범위가 어느 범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야지? 이에서 사, 이부터 사. 이는 대충 어느 쪽에 있을까? 이에서 사. 가운데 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값을 봤을 때, 가운데 이 값을 봤을 때, 음, 값이 이제 사분의 삼이거든. 완전 요 축에 대해서 대칭인 거 알겠지? 여기서 멀어지는 멀어지는 x수로 y 값이 더 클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아듣나? 그러면 이에서부터 사다. 누가 더 멀, 멀지? 여기 대충 여기 일이 있을 거야. 여기 일. 맞지? 사분의 삼보다 크잖아. 일이. 맞지? 그럼 이는 한 어느 정도 있냐면 한 요 정도 있고 사는 한 요 정도 있다고 보죠. 맞나? 그러면은 봐봐. 값은 어떻게 읽어줘야 되는? 요 이를 지날 때 아니면 또 뭔데? 아, 사를 지날 때, 사를 지날 때 안 만나네. 예, 사를 지날 때. 그러니까 요 그래프가 좀
그래서 여기 완벽주의자예요?
음, 요 y 값, 요 y 값은 이일 때 y, 사일 때 y 값. 우리가 범위가 어디서 이, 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사까지. 최소가 언, 언제 발생하는데? 이일 때 발생하고 최대는 뭘 때 발생하는데? 사일 때 발생한다. 그럼 최대 값을 구해야 되지. 최소 값을 구해야 되지. 그럼 x가 이일 때 y 값이 최소가 되겠다. 엑스 이를 어디다 이어주면 되겠네? 여기다 이어줘도 되고 여기다 이어줘도 되거든. 이게 더 편하겠다. 자, x가 이일 때 y 값을 이는 사, 마이너스 육 플러스 그럼 얼마 되나? 이게, 이게 뭐가 돼? 최소값 되겠다. 그 다음 x가 얼마일 때? 사일 때 y 값 사, 사, 십육, 삼십 빼기 뭔데? 사, 삼십이 플러스 일이지. 떠들지마, 녹화 중이다. 그럼 이게 얼마 되나? 이십일, 이십일 되겠지. 아, 이게 이제 뭐가 되나? 최대가 되겠다. 됐지? 문제는 최대값과 최소값 합을 구해라 했으니까 삼 더하기 이십일이니까 얼마? 이십사 이렇게 된다. 알겠지? 사실은 이 문제가 왜 나왔냐면 봐봐. 잘 봐라. 이 문제가 왜 나왔냐면 만약에 범위가 있잖아. 뻥 뚫려 있는 거. 이하고 사이지. 그럼 이 x값의 범위가 이가 안 들어가거든. 사가 안 들어가거든. 그럼 잡아. 요 부분 그래프 그리면 그 떠들지 마라 한다. 쌤 진짜. 봐. 요 뭔데? x값이 봐봐. 이 범위가 범위가 뚫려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게 이고 삼이 이제 범위가 뚫려 있으면 구멍을 뚫어줘. x가 이일 때 값은 요 범위 안에서는 이가 안 들어가잖아. 이보다 살짝 크다고. 이때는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면은 이에 가까운, 가깝다고 생각한 놈들이 엄청 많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에 가깝다는 값이 값, 값, 최대도 마찬가지. 이때는 최대값 최소값이 없다고 얘기한다. 요 경우 때문에 이 문제가 나온 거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나? x가 이에 가깝다고 하면 또 가까워질 수 있고 또 가까워질 수 있고 무한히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무한, 그야말로 무한이기 때문에 최소값, 내가 최소야 라고 생각하면 좀 더 가까이 간 놈이 또 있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이럴 때는 최대값과 최소값이 없다. 이렇게 힘들다. 다음 주에 어디 부분 테스트 치지?
지금까지 한 거.
범위를 모른다고 했지. 어쩔 수 없다. 밀어붙여야 돼. 자, 보자. 요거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이렇게 돼 있을 때 아까 한 거 눈으로 보면 바로 찍을 수 있어. 이거 어차피 연속함수거든. 이거 어차피 연속함수거든. 어차피 연속함수거든. 연속함수끼리 곱해도 아까 뭐라고 했더라? 연속이야. 무조건. 더하거나 빼도 무조건 뭐라고 했지? 연속이라 했지. 그건 분명히 맞추겠지. 이렇게 분수 함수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뭐만 살펴보면 되는, 지금 뭐라고 돼 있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분모가 영이 되는 x가 존재하지 않으면 된다. 무슨 말 알아듣지? 분모 영이 되는 x가 존재하지 않으면 된다. 그럼 에프엑스 요거지. 영이 되는 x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니까. 얼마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칠. 얘는 이 함수가 이렇게 태어나는, 이 함수가 이렇게 태어나는 순간 요 함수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칠 자체를 넣어줄 수가 없다니까. 그럼 요거 한번 살펴보자. 또 여기서 또 이차 함수 문제가, 요 함수를 보면, 함수 보면 분모에 뭐가 돼 있지? 분모 지엑스가 돼 있지. 요게 제로 되는 x가 없으면 되거든. 요 이차 함수로 돼 있다. 봐봐. x제곱, 이게 이제 지엑스잖아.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칠이지. 맞지? 요게 영이 되는 x가 없을 수가 있나요? 없을 수 있지. 이차 함수가 있잖아. 이게 x축, x축, x축 이렇게 있으면 이차 함수가 봐봐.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잖아. 공중에 붕 떠 있으면 뭔데? 이게 x축이라 했을 때 뭔데? 어떠한 x를 넣더라도 y 값이 영이 되는 게 없잖아. 또 어떻게 돼 있으면, 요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되지? y가 제로 되는 x가 하나 있다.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또 뭔데? 요렇게 많이 돼 있으면 어떻게 돼? 이게 x축이면 y가 제로 되는 x가 존재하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런데 그러면 이게 요 중에서 어떤 게 어떤 게 될까를 판단하는 게 뭐냐면 판별식이야. 알겠지? 그러면 판별식에 대해서 자세한 거는 다음 기회에 있을 때 하고, 지금은 보자. 판별식이 뭔지는 알지? 그러니까 이때는 판별식이 있잖아. 어떻게 되는 경우냐면은 영보다 작은 경우라. 야는 판별식 t가 영인 경우라. 이건 판별식 t가 영보다 큰 경우라. 자, 이거 판별식 써보자. 짝수일 때 판별식 중학교 때 여기 힘들어서 판별식 써보자. 어떻게 돼? 짝수일 때는 이거 이를 나눠가 제곱을 시킨다. 사하고 이제 마이너스 이하고 칠을 곱하면 이, 칠, 십사지. 어, 영보다 작지. 어떤 경우에 해당하지? 요 경우에 해당. 그러니까 y 값이 제, 어떠한 x를 넣더라도 y가 제로 되는 x가 없다니까. 따라서 어떠한 x가 들어오더라도 얘는 영이 될 일이 없기 때문에 얘는 연속이라고 이렇게 간주를. 잡아. 그럼 잡아. 어, 어, 이것도 또 나왔다.
화면이 왜 이러니? 자, 조금 더 어렵게 보이는데 이것도 자, 요번에는 두 함수가 어떤 모양이냐면 한 개는 에프엑스 이퀄 삼 엑스 빼기 일, 한 개는 아, 내가 아까 뭐랬냐면 이것도 연속이고 이것도 연속이면 두 개 함수를 곱한 거나 더한 거는 연속이라 했거든. 근데 이게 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 연속이 아니야. 왜 그렇지? 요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연속이 아니라니까. 왜 그렇지? 분모가 영이 되는 이제 분모가 영이 되는 x가 벌써 존재하잖아. x가 이하고 x equal 마이너스. 얘는 태어날 때부터 엑스 이랑 마이너스 이 자체를 넣어줄 수가 없는데 여기서는 불연속이 된다. 알겠나? 그런데 한 놈은 연속을 내가 정상이라 할게. 연속을 뭐란다? 정상적인 사람. 불연속을 불구라고 할게. 불구. 불연속을 불구. 불구. 장애인. 학습 장애인. 알겠지? 불구. 이렇게. 다 정상이면 있잖아. 둘 다 연속이면 두 개 함수를 곱하거나 둘 다, 둘 다 연속이면 둘, 두 개 함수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면은 다 연속이 되거든. 그건 확실해. 되는데 한 놈은 정상이고 한 놈은 불구야. 불구지만 두 개 있잖아. 두 개. 힘을 좀 합쳐보면, 힘을 합친다는 건 그러니까 정상인 함수하고 불연속인 함수를 두 개 곱했을 때는 정상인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면 기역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 지금 에프엑스 곱하기 다시 한번 정리할게. 둘 다 연속이면, 두 함수 다 연속이면 이거 계산해보지도 않고 뭐라, 뭐라고 하지? 연속이라고 말하잖아. 근데 한 놈이 지금 불구가 생겼어. 곱해봐야 알, 알겠다고. 곱해보면 자, 에프엑스가 뭔데? 삼 엑스 빼기 일이지. 뒤에 있는 함수는 뭐? 엑스제곱 빼기 사분의 일. 야, 두 개 곱해도 그, 그건 확실하지. 불연속으로 남는다. 지금 어떻게 돼 있는 셈이냐면 x제곱분의 사분의 삼 엑스 빼기 일이지. 아직까지 분모가 저런 x가 생기지. 아직 예, 예, 불연속 불구. 자, 요거 한번 해볼까? 야, 이래 되면은 어떻게 되나? 이래 되면 자, 정리를 해볼게. 쌤이 살짝 그 말 한마디를 좀 놓친 거 있는데 그걸 커버해 들어가려니까 너무 힘드네. 이 함수는 태어날 때부터 뭐를 못 넣는다는 말이야? 이라는가 마이너스 이 자체를 못 넣는다고. 근데 얘 함수를 곱하더라도 어차피 못 넣는 건 마찬가지야. 얘가 얘가 태어날 때부터 뭔데? x equal 이나 마이너스 일을 못 넣는데 곱한다고 해서 x equal 이나 마이너스 일을 넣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이건 계속 불연속 나온다고. 나누어도 더더욱 뭔데? 아니, 요렇게 나누어도 그 함수가 태어날 때부터 엑스 이나 마이너스 일을 못 넣기 때문에 얘는 그냥 태생적으로 불연속이라고 보면 돼. 알겠지? 요렇게 돼 있어도 마찬가지. 연속인 게 없는데 이 문제가 조금 조금 불완전한. 선생님처럼 방금처럼 요렇게 얘기해야지 조금 정확한데 답을 니은하고 디귿이라고 하고 싶은데 방금 설명한 게 정상이야. 아, 이 함수는 태어날 때부터 이하고 마이너스를 넣을 수가 없으니 두 함수를 곱하든 나누든 이 지엑스가 살아있는 한 x equal 그걸 넣을 수가 없다니까. 알겠나? 그런데 이 문제의 의도는 그건 것 같다고.
뭐냐면 근과 같다고 해가지고 조금 찝찝하다 진짜. 문제풀이를 시작해서 지엑스가 x제곱 빼기 사분의 요 k 에프엑스가 뭔데? 계산할 줄 아나? 요게 바로 아시는 모르지? 예를 들어서 사분의 일에 오 돼 있다 치자고. 이거 바로 얼만데? 어, 여기에 있는 요 x 빼기 이가 바로 위에 가가지고 있지. x 빼기 일, x제곱 빼기 사, 어, 요렇게 돼가지고 함수 모양은 어떻게 된다? 요렇게 된다. 분모가 영이 되는 x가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연속입니다. 이렇게 답을 하고 싶은가 봐, 얘들은. 근데 내 주장은 뭐였다? 아니, 지엑스가 태어날 때부터 엑스 이나 마이너스를 못 넣어주는데 요렇게 분모에 가있든 뭔데? 어차피 x 자체를 요거 두 개를 못 잡아주니까 불연속, 다 불연속이다 하는 게 내 주장이야. 근데 이 문제의 의도는 어차피 요 모양은 요렇게 되니 분모에 영이 되는 x가 없으니 연속인 함수라고 보자 이 뜻이야. 요것도 뭔데? 요 분모에 어, 요것도 이제 연속이 된다고. 알겠어?